도시락 찾으러 갈 건데.
응. 옆 1번이 뭔데 대체?
3번 출구 옆.
그 도시락, 와이파이 도시락 찾으러 가는.
아, 1층 내려가야 돼요.
<laughs>
와이파이 도시락.
아, 여기 2층이에요?
아,
여기 2층.
아.
2층이네.
응.
<laughs> 아, 2층 저기 저기 저기.
아,
<laughs>
이렇게 다 했는데 안 되고.
근데 우리끼리 하면 진짜 멋지다.
뭔데 이거?
자석?
여러분, 짐을 안 붙여서 셀프 체크인으로 바로 끝났어요.
응.
야, 그러면 우리 이렇게 일찍 올 필요가 없었잖아.
그니까. 근데 우린 몰랐으니까.
아, 그럼 다 짐.
괜찮아.
아, 야, 저 무게 재봅니다. 무게 재보자.
어디 어디? 어, 네네. 어.
아니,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아니. 왜 이렇게 맞아? 이게? 이게 맞는 거야? 뭐야?
아, 야.
에?
응?
그래, 내가 약간 비슷하다 했잖아.
이 게이트에서 타고 시간이 되면 들어갈 겁니다. 일본 공항에 도착을 하면 <laughs> 또 킬게요.
안 들릴 것 같아. 도착했어.
너무 좋아. 이제 또 힘든 턱을 또 밟아야.
맞아. 이걸 치면 날씨가 별로 안 좋네. 모르겠어. 사람들 그냥 가는데?
네이버 다 쳐볼까?
그러니까 한번.
1500円硬貨、1万円、5000円。
약간 뒷모습마저 지쳐 보인다. 어? 응? 신발 벗어야겠지 여기서?
그냥 원룸 아니야?
어. 와우. 화장실 볼게요. 어?
어?
괜찮은데?
화장실 깨끗하다.
어, 완전 좋아.
어. 나 화장실 깨끗하는데.
근데 나도.
아, 잠깐만.
어, 벌레 만지듯이 너 진짜. 내가 더 그렇게 하거든?
야, 근데 불이 왜 이렇게 어두워?
어. 이상해.
맞지?
그니까.
어둡지?
어, 어, 어.
야, 나 497번. 뭐? 497번.
밖을 나와야 돼.
야, 응? 비 아니지?
어? 비다. 헉? 미친. <laughs> 제발. 미친 거 아니야? 오늘 왜 이래? 우산 챙겼어.
키와미야 함바그입니다. 대기줄이 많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맛집이니까 뭐. 이랬는데 그냥 별다를 거 없고. 이러고 편의점 음식 우리 털어대는 거 아니야?
좋은데?
<laughs> 뭐야? 어서와.
정말 찍고 싶지 않아. <laughs> 왜 저래?
케널시티에 왔는데 생각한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아직 여기만 살짝 크리스마스인 것 같아. 맞지? 이 분수쇼가 예쁘다 그래서 보러 왔어요.
맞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야, 되게 귀여워.
야, 너무 귀여워. 다 사고 싶어.
야,
여기 아.
아닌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이거
그런가 봐. 찍어줄까?
반짝반짝 너무 예뻐요.
반짝이들이 보이게 하고 싶다. 로손 편의점에 왔습니다. 오, 신기하다. 당고가 있는지 볼까? 이런, 아. <laughs> 이거 봐, 미르파. 나 이거 봤었어.
사람 뒤에 사람이 다 걷고 있어.
과자는 필요 없어? 우리가 산 편의점 음식들. 예. 이게 뭐야?
이게 간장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다 넣어? 좀 약간 콧물 느낌?
야, 우리 먹을 건데 지금.
아, 쏘리. 됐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탈락.
아니, 나 간장을 다 넣어볼래. 뭔가 잘못됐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내가 먹은 맛이 혹시 맞나? 니랑 나랑 혹시 <laughs> 같은 맛을 느낀 거 맞나? 진짜 맛이 없는데?
응. 어.
히터 기능. 아,
아, 이거?
이 공기청정기일걸 그냥?
내일은 다자이후라는 곳을 갑니다. 그래서 모모치 해변도 가고 후쿠오카 타워도 갈 거예요. 비가 와도 되니까 조금만 내려줬으면 좋겠어. 그러면 내일 만나요.
안녕.
가지가지 박유진. 荷物を預けてもらえますか？
パスポートお持ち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힘들어요.
오늘 여기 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바로 가나요? <laughs>
이 안에 젤리 있어. 젤리 있어? 응.
와, 딱 이거 싫어하는 거. 이런 비리. 유튜브의 힘을 받아 잘 들어왔습니다.
가고 딴 데 갈 뻔했어.
응, 완전 반대편으로 갈 뻔했어. 우리 도쿄 그런 데 갈 뻔했어.
그니까.
근데 이제 어디 가냐는 거야?
16번. 제일 빠른 게 뭐야? 아.
맞겠지. 어, 벌판이다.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진짜. 야, 밖에 왜 이렇게 뿌예?
우린 절대 안 잃어버리려고.
어, 진짜. 개 잡고 있어.
비 오는 거 같은데? 일단 가. 이렇게 해서 가자. 비를 조금이라도 덜 맞는 거.
왜 많이 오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산을 샀어요. 힘들지만 재밌는 하루. 이게 고쿠라성입니다.
어, 나풀 나풀. 우리밖에 없어, 좋은 거야. 그거다.
근데 저거 안에 들어가 볼 수 있다던데?
진짜?
누가 뭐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여러분. 저희는 여기 더 구경하다가 모지코로 갈 겁니다.
안녕.
普通列車の門司港行きです。まもなく発車します。閉まるドアにご注意ください。
네.
너무 예뻐. 저희는 이제 모지코 레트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지코 레트로 왔는데 너무 예뻐요. 노을은 없지만 예쁘다.
진짜.
바다도 있고 예쁜데? 애기가 귀엽잖아.
너무 예쁘다.
<laughs> 예뻐.
진짜 꼭 오시기를.
저희가 비즈니스석에 앉아 있었어가지고 이런 자리에 앉았어야 되는데 이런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비즈니스석에 앉아가지고 역무원분이 비즈니스라고. 야, 그럼 우리 진짜 갈 때는 좋은 거 탔었네.
맞아. 맞아, 맞아.
좋더라. 그니까 좋긴 하더라.
좋아,
저희는 규카츠 먹으러 갑니다. 아, 규카츠 맛있겠다. 제발 사람만 많이 없어졌으면.
카츠 먹으러 왔습니다. 오토무라 규카츠.
안 주는 거야.
오, 신기해. 와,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너무 부드럽고 녹아 입에서.
규카츠지 먹고 나왔는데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냥 말로 설명을 못해.
일본에 와서 이 음식이 제일 맛있었어. 저희는 이제 체크인을 하고 또 나올게요.
우와. 아니, 눌러야 되는 거야? 아, 아니야? 아, 카드, 카드.
신기.
신랑 김유리 씨.
다나카 아니냐고.
아, 짜증나.
빠라빠라.
야, 뭐야? 아, 진짜. 와, 여기 전신 거울도 있고요.
거울도 있고.
오. 화장실도 좋아. 여기가 훨씬 침대가 넓고요. 여기 티타임 가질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화장할 수 있는 것도 있어.
지금 오코노미야끼를 먹으러 다시 텐진 쪽으로 갑니다. 저희 어떤 남자분이 같이 뭐 마실래 이러면서 다가왔어요.
저 뒤에 약간 따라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도끼.
<laughs>
몇 살인지 궁금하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어린 거 아이가?
그니까.
어린 놈의 새끼들.
근데 알고 보니 26살. 짜증나 이제는. 이러고 마시자고.
그러니까 뭔데 그게? 한 번 마실래?
원래 한 잔? 몰라?
한 잔 몰라.
これお好み焼きです。お好み焼きソース、マヨネーズです。
마요네즈를 뿌려줄게요.
이렇게도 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미안. 네? 오늘 근데 진짜 너무 야무지게 돌았어. 아, 우리 오늘 24,000보?
응. 26,000보를 넘어섰지 지금.
와, <laughs> 힘드네.
진짜 힘들다.
근데 방금 돈키호테에서 완전 잘생긴 사람 봤어요.
아 정말 얘 혼자만 보고 나한테 말해주지도 않고.
그리고 일본 어떤 여자분 봤는데 진짜 예뻤어요.
근데 너 혼자 다 봤네.
그러니까. 스미마센. 여러분들, 저희는 온천으로 가는 오아시역으로 가기 위해 라쿠인역을 왔습니다. 아, 진짜 눈이 뚱뚱하게 부었어. 보여?
次は高宮、高宮です。
오아시역 도착. 도요타 렌트카를 찾으라는데?
근데 나무가 너무 그러게.
우와, 귀여워. 보더콜리 아니야?
반대로 나와서 다시 가고 있는 우리. 응?
진짜 딱 아니.
何名様ですか？ 2名様。はい。お靴の鍵お願いします。はい。新馬ちゃん。せよ。はい。
아, はいはい.
はい。中はカメラダメです よ。
아, はいはいはい.
切ってくださいね。はい。
여기서 저희 들어왔는데 더 이상 찍을 수 없다고 해가지고 먼저 씻고 올게요.
Bye. 깨끗한 저희의 모습. 14,000원이 아깝지가 않고 너무 물이 깨끗하고 피부가 번떡번떡한데 그냥 너무 좋았어. 먹어볼래요?
먹어봐요, 먼저.
너무 맛있어.
진짜?
어? 이게 무슨 맛이지? 맛있는데?
회를 먹을 거예요.
맞아. 우리는 돈이 많기 때문에. <laughs>
기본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맞아. 처음 먹는 거라서.
では少々お待ちくださいませ。失礼します。
둘러보려고 4층에 왔는데 아, 너무 힘들어요. 이만큼 샀어.
일본에서 하는 Get Ready With Me를 해보겠습니다.
뒤에 가가지고 눈캐도 찍고 가려는데 네가 개빨리 가는 거야.
응.
그래서 제가 무슨 똥이 그게 좀 나름
어. 나는 애교살이 없어서 너무 문제야.
나도야.
그래서 나는 만든단 말이야. 이렇게 그림자 줘가지고.
나도.
그래서 나는 예전에 애교살 필러 같은 거 너무 맞고 싶은 거야.
나도.
근데 사람들이 너무 아프대.
아 진짜? 이게 애벌레처럼 너무 두껍게 하면.
아, 화장이 끝이 났습니다. 야, 다른 사람인데 진짜. 너는 너무 예쁘다.
진짜?
아.
넌 아니야. <laughs> 충분히 예뻐.
<laughs> 고마워.
아, 가자.
걸어가고 있는데 좀 추운 것 같아요. 일본 카페는 다 일찍 문을 닫아가지고 7시 반까지 못 가면 꾸민 보람이 없는. <laughs>
우리 이자카야도 갈 거야.
맞아. 오늘 돈 써야 돼.
맞아.
<laughs>
<laughs> 바람이. 아니 날씨가 정말 머리를 열심히 했는데.
그니까. 실화?
아, 들고 올 걸 그랬나?
그니까. 야, 또 겁나게 춥네.
어.
저희 어떡합니까? 비가
비가
오는 날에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
그칠까?
내 말이.
개짱나.
혹시 많이 화나셨는지요? 오, 완전 무서워 지금. <laughs> 지금 완전 처녀귀신 같아.
야.
미안. 예쁜 표정. 아 진짜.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안 쓰는데.
지금 흩날리는 비를 맞고 가고 있습니다.
실컷 온천에서 깨끗하게 씻었는데 머리.
다시 더러워진 아이가 돼버렸어. 야, 나 안에 히트텍까지 안 입었어 봐. 진짜 나 덜덜덜 떨어가지고. 으악!
진짜 니 그러면 오늘 <laughs>
<laughs> 아, 차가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피신해 있어요. 무시하고 맞기에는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아서. 저희 우산 득템했어요.
진짜 그분이 가져가도 된다 해가지고.
일로 가면. 진짜 되겠지?
네. 근데 지금 우산이 필요한 수준이라서.
맞아. 결국엔 비를 안 맞고 갈 수 있게 되었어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잘생긴 이자카야 알바생님. 잘생겼어.
잘생겼죠?
어.
마스크를 벗은 모습 못 봤지만.
食べたいのあったら、
아, はい.
僕はここの、
여가? <laughs>
ちょっと、ちょっと、ほんとちょっと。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화기도 안 받네?
난 잘 들으세요? 이러는 줄. 전화를 하네?
어, 전화기도 안 보잖아. 야, 나 지금 눈치 보면 알아듣나
그렇네?
もしもし、あっぱれの山崎です。
봐.
2名様、単品で失礼します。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자기가 아는데 추천해 주는 건가?
그러게. 근데 이렇게 마당발이죠?
근데 다 약간
아, 찾아보자.
누르셨는데? 다시 어떻게? 아, 잠시만요.
근데 아무 때나 막 들어왔는데 현지인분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서 메뉴판도 다 일본어여가지고 시키는데 뭘 시켰는지도 모르겠고.
응. 괜찮은데? 뭐야? 물이 왜 떨어져? 물이 왜 떨어져? 같이 올라. 제빵원은 직접 낚시해서 오신 거 맞지?
소금을 조금 쳐서.
진짜? 감자가 더 맛있어. 아, 이거.
한국 분들한테 이거 11시에 계속 닫는다고 알려줘가지고 일본분이 고맙다고 배지 줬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우리가 올 때는 또 로손이다, 로손이다 이랬는데 또 찾을 때는 멀어.
왜 찾으니까 없어.
우리는 당고를 많이 살 거야. 기내 반입이 된다 해가지고.
맞아. 저희가 돈키호테에서 쇼핑한 목록들을 보여드릴게요.
파란색 샐러드 감자.
또 뷰러를
우리 똑같이 사가지고 이거를 했을 때 이
대망의
짠!
가루쿠. 그냥 <laughs> 들어서 하는 게
그냥 들어서 하는 게 낫. 진짜 아이스크림 판매하시는 분 같은데. 오, 다시 끼워주세요.
<laughs> 예쁘게 만드신다.
야, 어떻게 했어? 너 진짜 힘들다 이거. 아, 손님 완성됐어요.
와, 스고이네. 한번 디저트를 못 먹었으니까 <laughs> 이걸.
짠. 크림 빼고 다 맛있어.
야, 이게 개 맛있어.
과자가 맛있어.
과자 진짜 맛있는데? 응, 크림이 진짜 맛있네. 뭐라는 거야? 과자가 맛있어. 이거 맛있어.
그럼 맛있지 않을까? 응, 맛있네, 과자는.
아유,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한 번쯤 만들어 드셔도 되는데.
정말 나 할 거 없어. 네. 재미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
그걸로 만족이야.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저희는 이 카스테라와 저는 로이스초콜릿 2개를 샀어요.
저희가 탈 게이트가 저 번호예요.
너무 즐거운 여행이었어.
맞아.
우리 다음에도 같이 꼭 가자.
응.
좋은 거 맞니?
<laughs>
즐거웠어.
마지막에 약간.
후쿠오카. 안녕. <laughs>